안녕하세요. 필라테스강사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정말 많이 받았던 질문들 중에 하나인 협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은 이제 지도자 교육을 하고 있는 협회가 진짜 많아졌어요. 옛날에는 진짜 몇백 개라고만 얘기를 들어도 와, 정말 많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제가 딸 때는 제가 알아봤던 협회가 전부라고 생각을 했었고 사실 그게 전부였던 것 같거든요. 진짜 막 5개? 6개? 그냥 국내 협회라고 생각하면 뭐 한두 개 있는 느낌이고, 그리고 외국 협회라고 하면은 나라마다 하나씩 해가지고 뭐 제가 다 돌아본다고 해도 몇 개 발품을 팔지 않아도 괜찮을 정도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너무 많아서 사실 저는 이제 회원님들이 강사님들이 많다 보니까 어떤 협회 나오셨어요? 이제 스타일이 궁금해서 여쭤보게 되면 제가 모르는 협회들이 훨씬 많아졌더라고요. 그래서 협회를 고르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는 거를 제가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까지 뭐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에 제 협회를 공개적으로 밝힌다거나 누가 질문을 주셨을 때 저는 어디 협회를 나왔어요? 라고 쉽게 대답을 해드리지는 않았었어요. 자, 그 이유는 일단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지식들이나 티칭 방법, 스킬, 뭐 노하우 이런 것들은 제가 나온 협회에서 배운 것들이 한 1% 정도는 될 거예요. 그러니까 도움이 아예 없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 후에 쌓아온 것들이 99%인 건데, 혹시나 이제 예비 강사님들이 제가 어느 협회를 나왔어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 협회에서 이런 것들을 배울 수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등록을 하셨다가 실망하시거나 상처를 받으실까 싶어서 그런 우려되는 마음 때문에 지금까지 제 협회를 이제 공개적으로는 밝히지 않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오프라인에서 만나시는 분들이나 제 지인분들, 뭐 회원님들한테는 뭐 언제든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제 협회에 대해서 뭐 부끄럽다거나 이런 게 <laughs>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잘못된 생각을 갖고 등록을 하시게 될까봐 말씀을 드리지 않았고, 그리고 제가 나온 협회는 사실 한 군데가 아니에요. 두 군데를 나왔는데, 그리고 협회를 제가 수료하거나 뭐 자격증을 취득한 것뿐만 아니라 저는 그 후에도 다른 이제 외국에서 IT들이 오셔서 교육을 해주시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계속 수차례 통역을 해왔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티칭 스타일이 사실은 제 협회의 거의 전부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 협회를 밝히지 않고 있고 아마 이 영상에서도 제가 밝히지 않을 거예요. 네. 하지만 너무 아쉬워하지는 마세요. 제가 협회를 고를 수 있는 기준들 몇 가지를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선에 가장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게 가격대이실 거예요. 자, 물론 조금의 돈을 투자를 해서 빠른 시간 내에 따시고 싶은 마음은 너무 이해를 하지만 어차피 보셔서 알겠지만 저도 끊임없이 공부를 하고 끊임없이 투자를 하고 돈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그만큼 벌고 있죠. 투자를 하셔야 되세요. 특히 시작할 때는 똑같습니다. 근데 참 제가 조금 서운하다고 생각했던 건 뭐냐면, 저희가 대학까지 나오려면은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많은 학원비를 쓰고요. 그리고 대학 학비 자체도 그냥 학비만 생각을 해도 굉장히 많은 돈을 투자를 하시잖아요. 그 다음에 저희가 직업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필라테스 강사는 짧게는 세네 달에서 길게는 1년에 코스를 마치고 나면 그걸로 새로운 직업을 갖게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한 번에 1,000만 원을 투자를 한다고 해서 사실 그렇게 큰 가격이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그걸로 내가 새로운 잡을 얻는다? 그럼 굉장히 이렇게 생각보다 큰 돈을 투자하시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시작을 할 때 제대로 된 곳에서 배우셔야 되세요. 그럼 도대체 어디가 제대로 된 곳인가입니다. 첫 번째, 내가 한 달 안에 모든 코스를 다 끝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거는 제가 정말 비추천을 할 것 같아요. 한 달, 두 달 안에 내가 매트부터 모든 기구까지 빠른 시간 내에 이 싼 가격에 끝내드릴게요. 정말 200만 원, 300만 원 안에 다 해결해드릴게요 라고 생각하는 협회가 있다면은 저는 거기는 절대 추천하지 못할 것 같아요. 어떤 협회가 있는지 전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런데 가보지도 않았고 제가 그런데 수업을 듣지도 않았으니까. 하지만 두세 달 안에 이 모든 걸 끝낸다는 거는 분명한 무리가 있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는 협회를 두 군데나 나왔고 계속해서 통역을 해왔기 때문에 더 잘 알고 있어요. 정말 열심히, 정말 꼼꼼히 가르쳐 주신다고 하셨을 때, 아니면 정말 간단하게만 가르쳐 준다고 했을 때도 3달 안에, 2달 안에 끝낸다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싼 가격 안에 내가 이걸 다 끝내줄게 라고 생각하는 협회가 있다라고 한다면 조금 생각을 다시 해보셔야 되세요. 물론 교육과정을 매일매일 들어가지고 두세 달 안에 끝낸다라고 한다면 그건 또 다른 이야기가 되겠죠. 하지만 시작 시점부터 내가 자격증을 취득하는 시점이 두세 달 안에 끝난다라고 하면은 조금 생각을 진짜 다시 해보셔야 되세요. 왜냐면 내가 오늘 배운 걸 내일 바로 티칭을 하는 게 쉽지 않아요. 제가 자격증을 취득할 때는 사실은 진짜 옛날 이야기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굉장히 번화가에서 좋은 선생님들과 함께 되게 좋은 환경에서 공부하는 그런 환경이 아니라 제가 취득을 했을 때는 지하에서 벌레가 나오는 <laughs> 그런 되게 추운 곳에서 수업을 들었었고 심지어는 화장실도 그 안에 없었던 것 같아요. 건물 바깥으로 나가서 <laughs> 그런 곳에서 했으니까 굉장히 옛날 얘기죠. 네, 그런 데서 했는데 저희는 10시부터 5시까지가 교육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정확한 생각은 안 나지만 평일에 다 나갔었고 그럼 끝나고 5시부터 또 밤까지 연습을 항상 했어요. 매일. 왜냐면 다음날에 항상 시험을 round teaching을 해보는 시험을 봤었고 해부학도 맨날 점검을 받았기 때문에 매일이 긴장의 연속이었고 주말에 토일은 아마 교육이 없었는데 토일 모두 나와서 동기들이 함께 연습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같이 교류를 하고 있는 이제 동기 언니도 있고 굉장히 잘 지내고 있기는 한데 매일 울었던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너무 힘든 거예요, 이게. 그래서 쉽게 생각하시면 그냥 그 정도? 쉽게 생각하는 정도의 자격증을 쉽게 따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저처럼 되게 어렵게 생각하면 어렵게 딸 수도 있겠지만 길게 보셨을 때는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비싸고 긴 게 전부겠느냐? 그건 또 아니겠죠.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진짜 좋고 제대로 된 교육 과정은 절대 짧지도 쌀 수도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추려놓고 나서도 많은 협회들이 남게 되겠죠. 그럼 그 다음에는 다 방문을 해보셔야 되세요. 누구의 추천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직접 가보시고요. 상담을 받아보시고요. 교재를 보세요. 내가 필라테스를 모른다고 하더라도 거기가 내가 그냥 마음에 들어. 그럼 사실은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내가 거기에서 진짜 적어도 4달 이상은 수업을 듣고 사람들과 연습을 하고 시험을 준비를 해야 돼요. 매일 가야 되는 센터입니다. 내가 갔는데 불편함을 느낀다, 뭔가 위화감을 느낀다, 4달 동안 견뎌내기가 힘드실 거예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진짜 한 달은 쌩쌩하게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2달 넘어가면은 모두가 힘들어요. 사실 선생님도 힘드실 거예요. 제가 통역을 하면서도 진짜 체력이 훅훅 떨어지는 걸 느꼈거든요. 저는 비록 실기를 하지도 않고 시험을 봐야 되는 상황이 아닌데도 굉장히 힘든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편안함을 찾을 수 있는 환경이 되는가? 그리고 사람들과 내가 잘 어울릴 수가 있을까? 요거를 한번 고려를 해보셔야 되세요. 그래서 내가 몇 가지 센터를 방문을 해보시고 가장 마음에 드는 데를 추려내셔야 합니다. 그거는 사실은 본인이 해야 하는 역할인 거예요. 누구의 추천을 받아서 갔는데 내 마음에 안 들 수 있어요. 근데 그분의 탓을 하실 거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롯이 본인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큰 도움이 되었을지 아닐지는 사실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게 정말 진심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지도자 협회를 고르고 있는 기준입니다. 선생님들한테 항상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자, 그럼 협회를 다시 들어가고 싶은 선생님들도 계세요. 내가 이상한 협회를 나와서 다시 따고 싶다. 만약에 내가 진짜 그 협회 자격증이 갖고 싶으신 거라면 전 무조건 추천을 할게요. 내가 이 협회 자격증이 부끄러워. 그럼 다시 따시는 게 훨씬 낫겠죠. 하지만 내가 실력을 키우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자격증이 있고 필드에서의 경험이 있어요. 그럼 새로운 자격증을 다시 시작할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쌓아나갈 수 있는지, 내가 어디가 부족해서 어떤 부족한 면 때문에 내가 새로운 협회의 자격증을 따고 싶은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냥 내가 이 협회 때문인 것 같아. 다른 협회를 가야지. 그러면 생각보다 얻는 게 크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 이 협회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조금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더 이상은 제 협회에 대한 <laughs> 질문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답변을 드리지 않고 있어요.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지식과 스킬들은 그 이후에 얻어진 것입니다. 또 혹시나 내가 안 좋은 협회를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선생님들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쌓아가세요. 저도 지금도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할 거니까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